아, 그리고 제가 오늘 해야 하는 일이 있습니다. 해야 하는 일이 있어가지고 한 1시 반 정도 가야 하겠습니다. 수요일 맨겐 때도 그랬었는데 그 약간 일이 있어. 업무가 있는 건 아니고 바쁜 일이 있는 건 아니고 그 맹꽁 닭갈비 먹여야 해가지고 조금 급합니다. 그게 아니라 현실의 문제? 현실의 문제? 뭔가 그런 게 있습니다. 음. 그래서 조금 일찍 가야 해. 오늘 진짜 뭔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뭔 뭐야? 그냥 진짜 맹꽁 팔아. 맹꽁 팔 하, 진짜 한 번쯤은 경험해봐야 되는데. 아무튼 맹꽁 팔아. 스쿨 아이돌 얘기, 교수 아이돌, 뭐 남놀 얘기에, 뭐 영화 얘기에, 이 뭐 뭐야? 맹꽁을 좋아한다고 했어? 아닐 텐데. 그런 얘기 안 했을 텐데. 이상하다. 우리 싫어해? 뭐 그런 얘기도 말씀드리지는 않긴 했습니다만 좋아한다? 라고는 말씀드리지 않지 않았습니까? 좋아한다고 했다? 내가? 이 제가 애매한 태도 금지야? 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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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랑말 이라는 단어를 진짜 오랜만에 쓴다. 조랑말? 조랑말이라는 단어 진짜 쓸 일이 있나? 조, 근데 여러분, 말하지 않으면 모르는 것들이 있긴 해. 말하지 않으면 깨달을 수 없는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. 근데 그게 백 퍼센트 백 퍼, 백, 백 퍼센트는 아니잖아. 무조건 다 말해야만 표현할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 조, 그걸 입에 담아? 야 합니까? 어, 담아? 아, 오, 진짜 그거를? 진짜 그거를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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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니, 제가 이 말을 싫어하는 게 아닙니다. 싫어하는 게 아닌데 이, 어, 이 말로 평소에 여러분들이 이, 이 말을 입에 자주 담습니까? 이, 치, 오, 아니, 입으로, 실제, 구어로 는 잘 안 해? 한다고? 당장 엄마한테 전화로도 할 수 있어? 진짜 그 말을 살면서 러브라.
아. 좋음의 영역이 다르잖아. 좋다, 좋다의 의미가 다르지 않습니까? 조, 맹꽁 좋다. 이렇게 하면은 할 수 있어. 이건 가능합니다. 왜냐면 좋다라는 의미가 상태가 좋다, 능력이 좋다 이렇게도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건 가능해. 어려운 부분이 아닙니다. 맹꽁
된 너 흥 맹꽁 삐졌어.
맹꽁 삐졌어? 미치지 마시고. 음. 많이 좋아합니다. 음, 뿅.